에스에프에이 반도체는 충청남도 천안시에 위치한 반도체 제조업체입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사일 오전 열 시 현재 전일 대비 약 십일 점 오일 퍼센트 상승한 칠천칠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오일 대비 약 사십일 점 사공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사일 칠천구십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육일 삼천팔백오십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일 오천칠백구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구일 이십삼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칠십오 점 팔칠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백칠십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백사십삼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이십칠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사일 가장 많은 팔십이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일 가장 많은 백이십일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육 점 영일 퍼센트에서 약 오 점 영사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팔일 약 육 점 삼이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사일 약 이 점 팔칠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사천구백육십칠억 원이며
이천십오 년 오천백육십사억 대비 약 마이너스 삼 점 팔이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칠십팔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칠십팔억 대비 약 마이너스 이백 점 칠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일 점 오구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백삼십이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마이너스 천오백사십일억 대비 약 구십일 점 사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이 점 육칠 퍼센트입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팔십칠 점 육팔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마이너스 일 점 오팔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오천사백사십일 점 일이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이 점 삼팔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영 점 구오 배에 비해 약 백오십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알오에이는 마이너스 이 점 영구 퍼센트, 알오이는 마이너스 이 점 칠이 퍼센트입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의 시가총액은 일조 천육백이십칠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백사십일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오십삼 위, 반도체 제조업 기준 육 위입니다. 매출액은 사천구백육십칠억 육천팔십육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오백칠십사 위, 코스닥 종목 기준 백삼십오 위, 반도체 제조업 기준 팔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칠십팔억 팔천오백팔십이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천백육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천삼백육십칠 위, 반도체 제조업 기준 오십일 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백삼십이억 육천백삼십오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천칠십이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천삼백오십사 위, 반도체 제조업 기준 사십칠 위입니다. 지난 삼 년간 SFA반도체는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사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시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